Could mushrooms be 버섯이 될 수 있을까? The future of plastic, 플라스틱의 미래가 될 수 있을까? A lot of plastic foam, plastic foam이 스티로폼이야, 스티로폼. Plastic foam은 사용되어진다. 수동태 조심하고. 앞에 주어가 plastic foam이니까. To make packaging container, 포장 용기를 만드는데 사용되어진다. 괜찮죠? 수동태만 조심하면 돼. Unfortunately, 불행히도 the containers, 이 용기들은 또 수동태야. Are used, 사용되어진다. Only for a few weeks, 오직 몇 주 동안만. To protect your brand new computer, 보호하기 위해서 너의 신상 컴퓨터를 아니면 테레비를 on its journey to your house, 니네 집으로 가는 여행에서. And then they end up in landfill. 이거 외워. 그래서 이 they는 컨테이너들 얘기하는 거고요. 그죠? 컨테이너들은 end up 결국 뭐 어디 어디 된다야. In landfill 결국 매립지에 간다야. 매립지로 간다. 결국 뭐뭐 된다야. 에반 베이어 이 사람은 동격이야. Eco-friendly product designer, 친환경 제품 디자이너가 recognize 인지했다. 얘가 동사야. That 이하를 인지한 거야. Plastic foam, 이 plastic foam은 has 가지고 있다는 걸 a negative impact 부정적인 영향을 on the environment 환경에. 중요한 거 없습니다. 여기 지금. He wanted to remove the need for it. 그는 원했다. 제거하는 것을 필요성이야. Need for it. 여기서 it은 이거야. Plastic foam. Plastic foam이 필요한 거에 필요성을 없애고 싶어 했대. So after years of experimenting, 그래서 수년의 실험 후에 그는 만들었대. 100% biodegradable packaging material, 밑줄 쳐 biodegradable 생물, 바이오 생물, degrade가 한국말 뭐라 그래? 분해하다야. 생물, 생화, 어딨어? 한국말로 뭐라 그러지? 생물적으로 분해되는 포장 물질을 만들었다야.
The main ingredient of packaging material is mushroom. 그래서 주요 재료야. 이 포장 재료의 주요 재료는 이거래. Mushroom이래. 버섯이래. Cheap, 싸고 useless agricultural waste, 쓸모없는 농업 쓰레기야. Like 뭐뭐 같은 농업 쓰레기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어떤 쓰레기야? Like husk of the rice, 벼, 겨, wheat grain, wheat은 밀, 알 같은 것들은 잘 봐야 돼. 여기 주어가 한 단어로 얘가 주어야. 그래서 또 수동태 써야 돼. 필요되어진다. Make 만드는데, mushroom packaging 이걸 만드는데. After the waste is clean, 미안. 이 쓰레기가 깨끗해진 후에 수동태 써야죠. It is mixed with 이것은 또 수동태 써야 돼. 섞여진다. Mycelium 이거와 섞여진다. Mycelium이 뭐라 그러냐면 한국에서 균사체래. 버섯에 있는 균사체래. 이거와 섞여진다. 이게 뭐냐면 앞에 있는 mycelium을 꾸며주는 동격이야. 물질이야. That can be found 찾아질 수 있는 물질이야. 수동태 조심하고 at the root of the mushroom 버섯 뿌리에서 찾아질 수 있는 물질이래. 얘가. Okay? Mycelium holds 얘는 holds 갖는다. The agricultural waste together. 그러면 이 농업 쓰레기를 함께 갖는다. 붙잡고 있는다야. And then mixture is put into a mold. 이거 조심해. 수동태인 거 보여야 돼. 그리고 나서 그 혼합물은 is put 놓여진다. Into a mold. 이 mold은 틀이야. 틀 안으로 놓여진다야. 수동태 써야 돼요. 응? With the mixture of growing on the mold. 이거 시험 100% 나올 거야, 지훈아. 이거 시험 100%야. 이 지문에서 3과에서 지금 제일 중요한 지문이야. 예. 우리 왜 with 다음에 명사 다음에 현재 분사 쓸래, 과거 분사 쓸래 문제가 나올 거거든, 항상 수능에까지. 그러면 이건 두 가지 방법이 있다 했지, 선생님이. 푸는 방법 뭐였어? 해석을 해야 돼. 명사가 이거 하면서 하면 현재 분사 써야 되고 명사가 뭐뭐 되어 진 채로 하면 과거 분사 써야 돼. 해석이. 근데 이게 만약 타동사면 뒤에 목적어 같이 갖고 다녀야 된다 그랬지. 이렇게? 이거 봐봐. 이게 왜 중요하냐면 이 grow는 자동사야. 생각해봐. 그러면 with 뭐뭐 하면서야. The mixture 혼합물이 자라면서라고 해석해야 돼. 자라진 게 아니야. 자동사니까 과거 분사가 오면 안 돼, 이거는.
중요하다 그랬어. With the mixture growing. 그러면 틀 안에서 성장하면서 the mushroom packaging, 이 포장은 takes 가져간다. The shape 모양을 of the 뭐 틀의 모양을 가져가지 당연히 틀 안에 넣었으니까. After a few days 며칠 있다가 mixture is removed 이것은 제거되어진다. From the mold 틀로부터 and it is dry 또 수동태야. 이것은 말려진다. To prevent 예방하기 위해서 additional growth 추가적인 성장을 of the mycelium 이것에. 수동태만 조심하면 돼. Finally, 마침내 100% biodegradable package is ready for use. 100% 자연 분해 가능한 포장은 is ready 준비되어진다 사용에. Evan Bayer hopes that 이 사람은 희망한다 that 이하를 this mushroom packaging 이 버섯 포장이 will replace 대체할 거라고 플라스틱 폼을. 저는 He said what I want to guarantee is 이거 외워. What이 이끄는 명사절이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주어야. 내가 보장하는 걸 원하는 것은 is가 동사야. 뭐뭐이다 that 절이야. In 10,000 years 1만 년 안에 our descendant 주어야 우리의 후손들은 our children's children 얘네들이 will be living 살고 있는 것을 희망하는 거야. Happily 행복하게 in harmony 조화롭게 건강한 지구와 함께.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만 외우면 돼. 여기까지만 이렇게. 관계대명사 what이 이끄는 명사절이야.